흥행, 네, 아 이게 굉장히 네, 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. 태양의 후예, 별그대 막 이렇게 했는데 제가 뭐 그래서 큰 역할을 한 건 아니지만 그냥 함께 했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그 방송사의 어떤 감독님이 오디션 보라고 부르셔서 갔는데 오디션을 안 보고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. 너 쓰면 잘 된다며? 근데 꼭 써야 되냐? 그냥 기대해주면 안 되냐? 우리, 우리 작품? 그 가라. 그래서 그냥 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되게 안 좋은 기억이긴 했습니다. 그 작품이 망했습니다. <laughs> 망했습니다만.
궁금한데요, 뭔지.
네, 그, 그런 일도 있고 한데, 어, 저는 그냥 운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육사오란 영화, 육사오란 영화도 어, 비하인드가 많습니다. 원래는 저는 이제 그 역할이 아니었는데 오랫동안 캐스팅보드에 자리매김하다 보니까 올라간 격이기도 하고요. 네, 이렇게 이것도 사실은 정말 제가 오케이 하지 않았는데 한 작품도 그런 다 사연이 뭔가 다 쌓여서 이거 웅남이도 잘 된다면 오히려 제가 어, 너무 감사드리는 일이고, 어, 저는 사실은 그렇습니다. 이제 잘 되, 되고 안 되고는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하늘의 뜻을 왜, <laughs> 왜 그러시는 거예요?
무슨 얘기 하시는 거죠? <laughs>
<laughs> 네, 정말로, 그죠, 정말로 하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제 선배님들하고 만나서 너무 좋아요. 최민수 선배 만나면 제가 그냥 또 막 껴안고 그냥 막 스킨십 하거든요. 근데 너무 좋아하세요. 그래서 이렇게 다들 선, 선배님 왜 무서워할까요? 다들 선배님을 왜 무서워할까요?
아, 옛날엔 좀 그랬어.
맞아.
어땠어요?
지금은 괜찮지.
<laughs> 네, 너무 좋으세요. 선배님도 너무 좋으시고 그 다 또 만나고 싶어요. 정말 다 만나고 싶고, 네, 이런 마음 그대로 이 웅남이란 영화 또한 많은 분들이 봐서 사랑받았으면 좋겠고, 오늘 기자분들 반응도 너무 좋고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정말. 네, 여타 다른 그 언론 배급 그 가면은 굉장히 정말 안 좋은 분위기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오늘 너무 좋아서 이야, 맥주, 맥주 한 잔씩 다 하고 싶네요, 진짜로.
아, 좋은 좋은 거. 어, 어. 전 처음이니까 궁금해요.
예. 어, 앞으로 이런 분위기 없을 수도 있어요.
아, 저한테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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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분위기예요.
<laughs> 아, 예, 예.
그죠? 정말 좋은 거죠. 예, 예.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